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신명기 일 장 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민수기 십삼 장부터 십사 장에 있었던 이야기를 좀 배경을 좀 알 필요가 있어요. 사실 배경 몰라도 내용 읽어보면 알 수는 있는데, 이제 원래 모세가 출애굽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했단 말이에요. 그럼 광야에 있죠. 그럼 광야에서 금방 갈 수 있었어요. 금방 갈 수 있었는데, 아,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정탐꾼을 미리 보냈거든요. 가데스바네아라는 이제 곳에서 정탐꾼을 보냈는데, 어, 지파마다 이제 한 명씩 아, 붙여가지고 보냅니다. 근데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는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아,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하겠다. 이 전쟁은 내 전쟁이다. 내가 너희들에게 반드시 이 땅을 주겠다라고 약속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가지고 그 모든 것들을 돌아보고 나서는, 아, 여기 너무 여기 있는 사람들은 무기도 강하고 힘도 세고 하여튼 우리는 안 돼. 못 들어갑니다. 아, 하나님 우리를 미워해가지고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니까 우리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그래서 결국 이 문제 때문에 믿음이 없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삼십팔 년 동안 방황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이제, 아, 이제 출애굽한 지 사십 년이 지났어요. 그리고 이제 과, 과거를, 그때 사건을 모세가 회고하면서 옛 세대가 아닌 이제 새로운 세대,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하는 메시지예요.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 너희가 보냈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 가나안 땅 사람들이여 산지 길로 가데스바네아에 이른 때에, 가데스바네아에 이제 딱 됐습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기를 <clears throat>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 족속의 산지에 너희가 이르렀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니까 차지해라. 아무것도 염려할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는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부터 삐끗한 거죠. 어떤 의미에서는 그냥 그 스파이 필요 없었거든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니까 그냥 가서 차지하면 되는 건데, 아, 일단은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일단은 스파이를 한번 보내봅시다. 물론 이제 현대 전쟁에서 우리가 스파이가 필요 없다, 어, 뭐 미리 조사하고 하는 것이 필요 없다라는 건 아니었어요. 근데 이 부분만큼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 있었고, 그리고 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 스파이를 뭐 해야겠다 한 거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 이십삼 절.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너희 중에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열두를 택하매 그들이 돌이켜 산지에 올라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그곳을 정탐하고 그 땅의 열매를 손에 가지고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열매가 많았어요. 거기가 아주 좋고 비옥하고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맞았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이 좋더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이십육 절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아니죠. 아, <laughs> 아니에요. 아, 이 항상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명령하실 때요, 우리의 삶에서 희생을 명령하실 때가 있거든요. 용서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혹은 뭐, 네, 아, 내가 너에게 맡겨둔 시간과 재물을 사용해서 이웃을 그리고 교회를 섬기렴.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다른 방식으로 아, 인내해라. 뭐 그리고 고통 가운데서 나를 신뢰해라. 이런 거 할 때는 아씨, 하나님 인간을 사랑하지 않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요. 심하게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는 거라 이렇게까지 생각하는 거거든요. 근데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던 거죠. 예. 복음을 이웃에게 전하라. 그렇죠? 이것도 우리를 괴롭히고 앵벌이로 만드는 것 같잖아요. 그렇죠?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그러니까 이제 모세 입장에서 <laughs> 답답하겠죠. 그래서 모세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clears throat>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그러니까 그분 먼저 가신다, 너희들보다. 어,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할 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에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지금까지 너희들을 인도해 오신 과거를 생각해봐라. 우리도 한번 과거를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이 기독교 신앙을 가진 지 꽤 되신 분들이라면 그래도 하나님께서 고통도 있었고 또 죄도 있었지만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우리가 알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 일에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분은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분이시니라. 예. 그러니까 밤에는 구름 기둥 불로 히터를 틀어주시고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에어컨을 틀어주셨거든요. 그리고 계속해서 인도해 주신 분이란 말이에요. 이분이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전쟁을 명령하시고 나서는 먼저 가셔서 어떻게 전쟁을 할지 다 이 미리 챙기시고 하시는 전능하신 분인데 왜 너희들이 두려워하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이게 정탐꾼 사건의 회고고요. 참 이 내용을 좀 깊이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묵상할 게 참 많습니다. 우리 아, 말씀 정해볼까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 늘 문제보다 앞서 계신다는 거죠.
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종하라고 하실 때 항상 손익계산을 하거든요. 근데 손익계산 안 해도 됩니다. 그분이 먼저 우리 가는 길을 가세요. 실제로 여호수아를 보잖아요. 그 다음 성경이죠. 여호수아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미리 먼저 가셔, 계신 장면이 나와요. 여호수아가 딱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거든요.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어요. 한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누구냐? 보니까는 너는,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너희 우리의 적군을 위하느냐라고 물어보니까 그가 이르되 나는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시니라. 이분이 이제 이게 본문의 문맥과 이제 보면은 이제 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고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렇게 명령하거든요. 오직 하나님만이 하시는 명령이죠. 어, 사실은 이분은 구약시대 때 아직 성육신하시기 이전에 일하셨던 성자 하나님이시죠. 예. 그분이 먼저 가가지고 전쟁 치르려고 준비하고 계셨어요. 예. 그분이 먼저 계시고 안으시고 먼저 함께 하시는 사랑을 기억할 때 우리는 미래를 염려하지 않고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네, 아, 그리고 두 번째죠. 두 번째, 앞서가셔서 공격당하신 그리스도를 보기. 저 보세요. 전쟁에서 앞서간다는 건 뭘 의미예요? 예, 희생을 먼저 한다는 의미예요. 예, 원래 전쟁에서는 내가 먼저 가가지고 적들의 주의를 다 끌어놓게. 너희들은 이 길로 빠져나가. 이, 영화 같은 거 보면 그런 거 많이 보잖아요. 그렇죠? 전쟁에서 앞서간다는 건 총알받이가 된다는 걸 의미하는 거기도 합니다. 총알받이 뭔지 아시죠? 예, 내 한 몸 불살라서 적들의 총알을 더 많이 맞으리. 이거잖아요. <laughs> 예. 그분이 앞서가셨어요. 믿, 어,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요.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 예수를 바라보자. 이 주라고 번역된 이 아르케고스라는 단어는요. 이 단어는 여러 가지로 번역할 수 있어요. 근데 프론티어, 개척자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먼저 앞서간 존재인 거죠. 예. 어, 그분이 십자가로 가셨죠. 예, 그분이 우리가 맞아야 되는 화살을 대신 맞으셨습니다. 예. 전쟁에서 나를 따르라 그러면서 앞서간다는 건 적들의 공격을 맨 먼저 받는다는 의미죠. 예. 그분이 적들의 공격을 제일 먼저 받으셨습니다. 그런 분이에요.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예. 그분은요, 맨 뒤에서 돌격 앞으로라고 말하는 분이 아닙니다. 맨 앞에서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죠. 예. 그분이 우리와 어, 또 어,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지만 어, 그리스도의 영광과 어, 어, 그분의 어, 말씀과 사랑을 보지 못했지만 어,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택하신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을 우리에게 맡기셨어요. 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 삶을 드리고 섬기도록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그 전쟁에서요, 우리는요, 홀로 있지 않습니다. 우리 앞서가신 예수님이 있고요. 우리의 삶을 그분이 책임지실 겁니다. 우리 같이 기도해요. 에, 문제보다 앞서 계신 하나님 바라보면서 오늘도 당신 믿고 세상을 순종하면서 살아가게 해달라고, 그리고 앞서가신 그리스도를 보면서 우리도 용감하게 순종의 길에 뛰어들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더 깊은 믿음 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은혜로우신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십시오. 어, 어, 문제보다 앞서가신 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삶은 전쟁터 같습니다. 전쟁터에서 음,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살아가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아, 하지만 어, 전쟁을 명하신 하나님이 먼저 가서 전쟁하시고 우리의 안전을 기쁨으로 보호하신다는 것을 어, 깨닫고 우리가 우리가 원하는 안락에 묻혀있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오늘도 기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